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서울제일교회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어, 우리 교단은 매해 일월 어, 셋째 주일을 여신도 주일로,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우리 기장 여신도의 전국연합회가 제시한 성서 본문 그리고 설교 제목과는 다른 본문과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바라옵기는 남녀노소로 이루어진 서울제일교회는 물론 우리 교단에 속한 모든 신앙 공동체가 함께 여신도 주일을 지키는 이 모든 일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 안에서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우선 제가 오늘 그 성서 본문으로 택한 창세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선 하나님의 창조와 이에 이어서 펼쳐지는 창세기의 설화들을 잠시 생각해 봅시다. 창세기는 세계 인간 창조 이, 직후에 인간 타락, 심판, 노아 홍수와 같은 거대한 드라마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즉 모든 민족들과 하나님의 관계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가 다루어지고 있으니 이것은 모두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만 하는가 하는 삶 전체에 대해 넓고 깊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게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창조와 본질, 죄의 고난, 민족들에 관한 그와 같은 보편적 이야기들이 바벨탑 설화에서 끝나고 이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갑자기 그 시야가 좁혀지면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인간에게 집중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늙어 자식을 얻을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벌어진 사건들이 바로 사라의 몸종 하갈을 통해 아들 이스마엘을 얻었으니 한 남자를 두고 두 여자가 아들을 얻기 위해 고투하는 장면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십칠 장 십오 절 십구 절에는 사라를 통해서 아들이, 아들이 주어진다는 약속이 간결하게 주어지고 아들의 이름까지 통고되었습니다. 이러한 약속에 대해서 웃는다. 십칠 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이렇게 웃는다는 주제가 여기서 사라는 속으로 웃고 라는 십팔 장 십이 절과는 달리 십칠 절에서는 아브라함과 결부된 웃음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본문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그려진 이삭의 출생은 이러한 전체의 줄거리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은 대부분 히브리 사람들의 이름이 그러하듯이 문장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웃으시리라, 그 아이를 보고 웃으시리라 하는 뜻입니다. 이처럼 이삭이라는 이름이 지닌 웃음이라는 핵심어를 사라가 어떻게 파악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잠시 보기로 합시다. 이십일 장 육 절에 대해서 학자들은 두 개의 매우 상이한 진술들을 읽어냅니다. 즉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라는 첫 번째 표현은 하나님께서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 사라에게 베푸신 그러한 기쁜 웃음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감사하는 그런 마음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듣는 자가 다 나와 같이 함께 웃으리라, 웃으리라 라는 진술은 이웃 사람들로부터 웃음거리가 될 것을 걱정하고 있는 그런 웃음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삭의 출생은 오늘 우리에게 웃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또한 신약성서에서 택한 우리 본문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에 관한 구약성서의 전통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에 비추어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육체적 현실을 보자면 그가 이미 늙었고 그의 아내 사라도 늙어서 수태할 수 없는 상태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희망에 반하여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모든 자들의 아버지가 되었다는 것이 성서의 증언입니다. 혈육 관계로만 본다면 이미 아브라함과 사라는 늙었기 때문에 적자를 생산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 모든 과정을 다 압축시켜서 아브라함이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믿고 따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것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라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과 관련해서 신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희망에 반한 희망, hope against hope이라는 표현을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태시킬 수도 없고 수태할 수도 없는 늙은 육체들에게 아들 이삭이 주었다, 주어졌다는 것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작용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힘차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웃음의 힘을 분산시키려고 하였습니다. 플라톤에게 있어서 웃음은 비윤리적인 것으로 간주되었는데, 왜냐하면 웃음은 윤리적인 삶에 있어서 필요한 절제와 품위를 위협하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웃음이 국가를 혼란에 떨어지게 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 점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을 추종했습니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웃음이 논쟁에 있어서 하나의 도구로서, 그리고 긴장을 완화시키는 것의 수단으로서 유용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대 근동에 있어서 풍요를 바라는 제사들, 제의들, 불신, 비윤리적인 것과 비교양적인 것이 웃음과 결합되어 있었기 때문에 초대 기독교 신학자들 역시 웃음에 대해서 호의적일 수 없었습니다. 초대 기독교 신학자들은 많은 점에서 웃음에 대해 미심쩍어했다는 것이 성서 전통을 이, 이어받았다는 것입니다. 지혜 전승은 특히 웃음을 외경에 속하는 집회서에서 매우 부정적인 거부와 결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집회서 이십일 장 십이 절 십칠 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들, 그들의 웃음은 죄의 쾌락에서 나온다. 이렇게 많은 초기 신학자들은 절제 없는 웃음이 몸을 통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서 죄악에 떨어지게 만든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초기 수도원 규율들은 웃음의 위험에 대한 경고들과 그것에 굴복한 자들에 대한 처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다른 한편 울음은 그것이 죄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적인 고난과 죽음에 합당한 반응이 울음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울음을 승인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예수는 결코 웃지 않았으며 그도 울었으며 또한 슬퍼하는 자들이 복을 받는다고 선언했다고 교부 크리소스톰이 주장한 것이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그러나 웃음에 대한 많은 신학자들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결코 웃음을 억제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신약성서에서의 기쁨에 대한 집중, 특히 누가복음, 다가오는 하나님의 통치에서의 웃음의 약속은 웃음을 완전히, 완전히 몰아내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유럽에서 중세기 동안 내내 일월에 바보제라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 바보제에서는 하급 사제들이 고위 사제들을 조롱하는 굉장한 익살과 해학이 펼쳐졌습니다. 그리스도의 화육의 축제 전야제에서 바보제가 펼쳐졌다는 것은 웃음의 배후에 있는 또 다른 요인들이 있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오늘에 이르면 세계는 웃음을 위한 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심리학자들은 웃음이 우리에게 좋다는 것을 말해주며 철학자들은 웃음에 대한 불신으로부터 웃음을 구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웃음에 대한 가장 유명한 현대의 보고는 역사 탐정 소설의 형태로 천구백팔십 년에 발표된 이탈리아의 아주 박식한 철학자, 미학자, 소설가인 움베르토 에코의 장미의 이름입니다. 이게 이제 영화로도 나와 있죠. 이 작품의 시대적 배경은 천삼백이십칠 년 성자와 이단자가 공존하는 북부 이탈리아의 한 수도원입니다. 이 수도원에서 연쇄 살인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 사건을 추적하는 윌리엄 수도사의 일, 이야기가 줄거리입니다. 한 수도원에서 그림 그리는 수사 아델모가 시체로 발견됩니다. 이때 이 수도원에 프란체스코 교단 수도사인 윌리엄이 나타납니다. 수도원장의 부탁에 따라 이게 이제 수사를 시작하죠. 그러나 일곱 천사가 한 명씩 나팔을 불 때마다 지상에서 재앙이 벌어지며 천사가 한 명씩 어, 어, 그 재앙이 벌어지며 천사들이 나팔을 불게 되면 적 그리스도가 출현하고 세계 종말의 날이 도래한다는 요한 계시록의 예언을 본딴 연쇄 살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묵시적인 분위기로 수도원이 술렁거리고 윌리엄은 범인의 실마리를 찾아 동분서주합니다. 이제 이 윌리엄 수사, 수도사는 비밀에 쌓인 장서관을 응시합니다. 윌리엄은 이 살인사건에 아리스토텔레스의 희극편을 은폐하려는 음모가 관련되어 있다는 사실을 캐내고 이 비밀을 캐내는 데 있어서 성공하지만 결국 아리스토텔레스의 희극편은 없어져 버릴 수도, 버리고 수도원은 불타버린다는 것입니다. 중세의 수도원은 지혜의 보고요, 지식의 용광, 용광로였습니다. 그러나 이 장미의 이름이라는 소설의 배, 배경이 되는 십사 세기가 되면 상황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수도원의 권위는 위협받고 있었습니다. 정말 존재하고 있었는지 아무도 확인할 수 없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시각, 시학 이 권을 매개로, 아니 그 속에 등장하는 웃음을 매개로 소설 장미의 이름은 바로 도전받고 있는 교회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저 책은 오늘날 비극편만 전해져 오고 있는데 움베르토 에코는 본디 이 책에 희극편이 있었지만 사라지고 없다라고 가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작품 중에 연쇄 살인사건의 주도자이자 비밀을 감추려 하고 했던 맹인 수도사는 바로 하나님에게 자신을 의탁하는 엄숙한, 엄숙함을 대변하는 사람으로 간주되는 반면에 대상을 희화화하고 풍자하는 희극, 희극의 정신이란 하나님에게 불경을 저지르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책을 은폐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에게 있어서 웃음은 의혹, 의혹의 표현이며 세력이며 진리에 맞서는 원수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웃음은 종교적, 도덕적, 사회적 질서를 위협한다. 왜냐하면 웃음은 두뇌보다는 배, 복부와 결합된 것이고 우두머리들보다는 서민들과 결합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죽으면서 이 책을 찢어 먹음으로써 그 목적을 이룬다는 것이 이 소설의 줄거리입니다. 수도원의 연쇄 살인 사건을 해결하려는 윌리엄은 인간들이 세계 안에서 신적 질서를 수립하려는 인간들의 그 오만한 시도들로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을 사랑하는 자들의 사명은 진리에서 사람들을 웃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초대 교, 교회의 교부들은 웃음이 신적인 은총의 표현일 수도 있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의 표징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데서 있어서 옳았습니다. 웃음이 하나님의 은총의 표징이라는 것은 창세기 십칠 장 이하의 아브라함과 사라는 모두 신앙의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수태 불가능한 육체적 한계에 처해 있음을 뻔히 알고 있는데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는 웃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웃음이라는 하나의 움직임에서 의심과 신앙 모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의 아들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그 아이를 보고 웃으시리라는 뜻입니다. 수태할 수 없는 육체를 가진 이들 부부, 부부가 모두 자신들의 육체를 통해서 아들을 얻게 된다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에 직면해서 기쁨과 의혹의 웃음을 지었는데 이 기이한 웃음에서부터, 즉 웃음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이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비 콕스의 말로 하자면 바로 희망의 마지막 무기가 바로 웃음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품고 있는 희망이란 무엇인가? 여기서 저는 칼빈의 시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다. 그러나 우리들 죽은 자들에게 있다. 사람들은 우리에게 복된 부활을 선포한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부패에 둘러싸여 있다. 우리는 의인들이라고 불려지고 있다. 그러나 우리 속에는 죄가 살고 있다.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축복에 대해서 듣고 있다. 그러나 그동안에 우리는 여기에서 끝없는 참혹에 질식되어 있다. 모든 선한 것에 풍부한 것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리고 목마른 것만이 풍부하다. 만일 우리가 희망 위에 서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영을 통해서 비추어진 길 위에서 어둠을 꿰뚫고 이 세계를 넘어서 서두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처럼 세상을 넘어서 서두르고 재촉한다는 것은 희망과 미래를 갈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다, 의미합니다. 제가 오늘 희망의 마지막 무기 웃음이라는 제목을 선택한 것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이 너무도 암담한, 암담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현실은 마치 더 이상의 희망을 꿈꿀 수 없을 정도로 모든 희망을 내려놓음의 현실이니 단테의 신곡이라는 작품의 지옥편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곳을 들어가는 자는 모든 희망을 내어놓으라. 즉 희망 없음이 바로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조각가 로댕의 그 지옥의 문이라는 거대한 작품이 있어요. 그 지옥문, 지옥의 문이라는 그 작품에 똑같이 단테의 이 말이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는 자는 모든 희망을 내려놓으라. 우리가 잘 아는 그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그 유명한 작품은 그 지옥의 문이라는 그 큰 조각품의 한 일부예요. 어, 제가 여기서 신문기사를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문학평론가 이명원 씨가 쓴 글에 그들이 내게 가르쳐준 것이라는 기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는 의정부 교도소에서 수용자들에게 문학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 그의 이러한 활동은 소외계층을 위한 어, 정규대학 수준의 인문학 교육 과정입니다. 어, 그것, 그러한 과정을 어, 창안한 얼 쇼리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우리가 보통 국가가 가난이나 실업 구제 방편으로 사용하고 있는 노동 연계 복지 정책은 대부분 당근과 채찍을 병행해서 사람들을 훈육시키는 방식인데 이 얼 쇼리스는 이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는 뉴욕 인근의 중범죄자 교도소 가정폭력에 관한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 여기서 한 여자 재소자를 만났습니다. 왜 사람들이 가난한 것 같으냐라는 질문에 대해 그 여자, 어, 여성 재소자는 이렇게 말해요. 그 문제는 아이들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우리 아이들에게 신의 중심과 사람들의 정신을, 정신적 삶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 애들을 연극이나 박물관, 음악회, 강연회 등에 데리고 다녀주세요. 그러면 그 애들은 그런 곳에서 신의 중심과 사람들의 삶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만 하면 그 애들은 결코 가난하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답변했다고 해요. 그 대화가 인문학자로서의 쇼리스의 삶을 바꿔놨다는 것입니다. 이 여성 재소자가 말한 신의 중심과 사람들의 정신적 삶이 바로 다름 아닌 인문학이라는 것입니다. 물고기 잡는 낚시 기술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무슨 의미인지, 왜 필요한지, 역사와 사회적 파장은 어떤 것인가에 대해 깊고 넓, 폭넓은 사유로 이끄는 것이 인문학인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교육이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 문학평론가 이명원의 기사로 되돌아갑시다. 그는 빅터 프랭크의 이야기를 합니다. 아우슈비츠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아 죽음의 수용소라는 작품을 쓴 빅터 프랭크는, 프랭클은 아우슈비츠라는 야만 속에서 인간다움의 품위, 품위, 희망이라는 의식을 견지함으로써 자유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수용소에서 극소량의 물이 배어, 배급되었는데 그 물을 갈증 해소에 사용했던 동료들은 다 죽어갔지만 기이하게도 그 물로 인간다움의 품위를 유-, 유지하고자 자신의 몸을 씻었던 자신과 동료들은 살아남았다는 것입니다. 이명원은 의정부 재소자들과 함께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를 읽은 경험에 대해 말합니다. 한 수용자가 이 시는 윤동주의 내면적 성찰과 미래에 대한 희망의 모색이라고 느껴진다고 했고, 또 다른 수용자는 직접적인 실천을 할 수 없는 한 내성주의자의 독백이라는 느낌을 피력했습니다.
이때 교도관들도 열띤 토론에 동참했으니 이러한 강의가 진행되는 두 시간 동안 그들과 이명호는 두루두루 자신들의 산, 사회적 존재를 잊었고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회복했습니다. 함께 있는 감옥이라는 장소의 성격을 마술적으로 바꿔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웃음이 우리 몸에 매우 좋다는 사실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웃음에 대해 부정적 견해를 가졌지만 웃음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몸을 보살피는 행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짧은 날숨이 끊겨 오분의 일 초 간격으로 들리는 웃음이 한 번 터지면 에어로빅 오 분 운동의 효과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꼽을 뺀다고 표현하는 웃음인 폭소는 긴장을 이완해주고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과 질병 저항력에 탁월한 효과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저는 신문에서 지금 희망을 이야기해야 하는 이유라는 짧은 글을 읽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뒤덮은 코로나십구 사태는 이전의 어떤 위협보다도 심각하던 인, 심각하다는 인식에서부터 산업혁명 이후 인류가 구축한 경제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켜야 하며 나보다는 공동체를, 우리보다는 다음 세대를 위한 행동을 고려한 성찰을 요, 요구받게 됐고 세계는 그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과는 정반대의 흐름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지구 환경, 어쨌든 우리는 지금 절망의 순간을 맞이한 것 같은 이 시기에 오히려 가장 대담한 희망을 이해, 이야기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보다도 모든 사람이 동등하게 존중받는 사회를 향한 희망을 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웃는다는 것은 지금 세상에서 일어난 현재의 사건들과 사실들이 최종적인 것, 궁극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표현해야 합니다. 웃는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창조와 그의 피조물들과 더불어 웃으시는 하나님의 웃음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러한 웃음은 가난한 자들, 권리를 박탈당한 자들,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연민과 호의와 사랑의 구원 행위에 감사하며 참는, 참여하는 웃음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웃는 크리스찬들은 냉정하고 무의미하며 깊은 어둠 속에 처하여 절망적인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 대해 저항하는 희망의 마지막 무기로서의 웃음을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세상, 세상의 고난들의 이야기들이 결코 마지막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 이 세상에서 웃음, 웃을 만한 것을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많은 사람들과의 연대성을 보여주기 위한 웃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당신은 저 하늘 위에서 자족하시며 우리의 고난과 역경에 대해 아랑곳하지 않는 홀로 계신 분이 아님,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우리의 삶과 역사에 개입해 들어오시며 우리에게 세상이 아름다운 것을 알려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에 직면해서 웃음과 희망을 상실한 채 어둠과 지옥 속에서 허우, 허우적거리는 인류를 구원하소서. 너무도 비대해지고 부유해져서 하나님조차 외면하는 거짓된 교회들을 치시어 하나님께 돌아서게 하시고 교회들을 새롭게 세워주소서. 주님이 그토록 사랑한 세상에 지극히 작은 자들이 진정 주님을 찬양하는 웃음이 터져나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희망의 마지막 무기인 웃음의 사역을 허락하실 때 우리 여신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